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Emberfly 라는 게임이고요. 지금 바로 가시죠. 어우, 익숙한 천장. 단카빵 고시원? 오케이, 우선 앞으로 가볼까? 소등 고시원 느낌인가? 시 앉기 임대문이. 여기가 한국 배경인가 보네요. 공원? 어? 누구세요? 핸드폰. 카톡 내용이 안 보이는데? 어, 뭐야? 데스노트인가? 뭐야? 어? 약간 내가 어딘가에 갇혀있는 것 같은데? 어디서 똑똑 소리 들리는데? 2학년 3반. 내가 2학년 3반에서 나왔네? 여기 고등학교인가? 2학년 6반까지 있어. 뛰어들기. 후이! 아니, 몸이 얼마나 작으면 여기로 들어갈 수 있어. 머리부터 떨어졌어. 열쇠. 2학년 1반 열쇠. 이건 뭐지? 오늘은 방학시다. 다들 1분이라도 빨리 가고 싶어서 당번들이 열쇠를 애한테 맡겼다. 아하, 빵 셔틀이구만. 아니, 뭔 여기 열쇠가 이렇게 많아? 우선은 2학년 1반부터 가볼까? 여기겠죠. 쪽지. 누군가 들고 가던 저 열쇠. 빨간색의 저 열쇠. 저건 분명 그의 열쇠다. 쟤는 누군데 열쇠를 훔치는 거지? 이쪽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까 그 사물함 빨간 잘못이었잖아. 뭐냐? 얻었다. 니가 도둑놈이구만. 다 얻었다. 차례차례로 들어가야 되나? 우선 다 열어보자. 쪽지. 나 손에서 피나. 그렇네. 여긴 뭐 쪽지 있는 용도인가? 아, 이거 국룰TV 보이죠? 이게 한국 배경 맞네. 쪽지. 너 왼팔에 멍은 뭐야? 멍이 있네? 어허, 누가 괴롭힘 했나? 다 열어봤는데 뭐가 없는데요? 어, 뭐야? 누가 이거 발로 차고 갔어? 어디서 뭐 소리 나는데? 어, 뭐야, 여기 열렸어. <laughs> 이 국룰 가운데로 다니지 말아라. 반대편이네요. 열쇠가 떨어져 있다. 11번까지 있어? 나 때는 6번까지밖에 없었는데. 옛날 학교네, 옛날 학교? 요즘에는 저기요? 야! 이런 씨. 쪽지. <laughs> 유리 조각 아니야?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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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검은색? 검은색 쫄쫄이? 오, 점점 다가왔는데? 설마 마이크 인식하는 건 아니겠지? 경비원인가? 어? 왜 경비원이 뭔 검은색 쫄쫄 입고 있어? 나갔나?
아, 안녕, 되게 오랜만이네. 없죠? 여긴 이벤트 끝난 것 같은데? 저기요? 으아! <laughs> 뭐야, 여긴 어디야? 경찰서인가? 여기 경비실이구나. 1학년 12반. 여기 학교 사람 되게 많네. 숨. 왔나? 그 녀석인가? 왔다, 왔다, 왔다. 근데 나쁜 애는 아닌 것 같은데? 날 여기로 이렇게 살려준다고? 나가봐? 아씨! 너 이 새끼 나쁜 새끼 맞구만! 이건 꿈이야. 일어나. 하하, 여기가 지금 꿈속에 있는 건가, 내가? 열쇠 챙기고 바로 나가. 안 되네. 여기 숨어볼까? 오, 칼 들고 있는데? 이 새끼 봐라. 저기 대기하고 있는 거 봐. 소름 돋네. 천천히 천천히. 아, 이 문을 닫으면 안 되네. 이 빠른데? 도망 못 간다. 하, 오케이, 이제 알았다. 열어보고 싶은데? 아직 발소리 내지 마, 발소리 내지 마. 천천히 가는 거야, 천천히. 에? 홀리 쉣. 아니, 뭔 반에 보도블럭 있냐? 아파트? 가족용 아파트로 들어왔습니다. 아닌가? 오호, 새끼 봐라. 열쇠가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다 찾을 뻔했네, 이거. 뭘 이렇게 꽁꽁 숨겨놨어? 에? 눈이 삐쩍 나오는 거 없어? 오오오오오! 날 지켜보고 있어! 이 눈깔들 뭐야? 아, 소름 돋아. 누가 날 지켜보고 있어. 악몽에서 빠져나가야 돼. 아! 배놈 뭐야, 배놈! 도망가, 도망가. 오씨, 배놈. 근데 생각보다 느려. 응, 안 놀라? 뭐야, 왜 나가라고? 헤이. 죽는 거 아니야? 몇 층이야, 여기? 2층까지 납복 가능한데? 1층이라 살았다. 여긴 어디죠? 어디로 가야 하오? 반대편으로 갑시다가 아니라 여기네요. 여기 아까 걔 만났던 애 아니야? 내가 데스노트 적었던 애. 집으로 돌아갈 시간인가? 어? 쪽지. 개 같은 인생이다. 설마 이거 내가 가해자인가? 사실 내가 악몽을... 내가 피해자인가? 여긴 어디야? 온 세상이... 씨. 여기로 가시오. 피자국?
왜 계속 심장 두근두근대? 여기 도대체 뭐가 있길래? 아하, 번호가 있구만요. 이게 첫 번째. 첫 번째 2, 2376. 얌마. 2376. 6. 겟. 여기에 도대체 뭐가 있을까? 가방. 여기서 얻을 건 다 얻었나? 아, 설마 처음부터인가요? 아, 아니네. 다행이다. Hello. 어이씨, 이렇게 빠른 거 보소? 으차. 어디로 가는지 몰라서. 아, 베놈까지! 새끼야, 오지마. 지하실에 증거가 있어. 지하실? 해머. 아! 뭐야, 이 웜홀은. 어? 여긴 어디? 포탈인가? 오, 망치로 깼어. 뭐야, 이 무수히 많은 천국의 계단은. 어? 아, 설마 이거 문 다 클릭해야 되나? 좆됐다. 우리 마지막 여기. 띡! 됐다. 다시 저기로 나가라는데? 아니네. 오, 쳐다보지 마. 오. 아, 이게 잠깐만, 죽었나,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눈알 뜨면 움직이면 안 되는구나. 바로 파악했죠? 그대로 멈춰라. 심리전 걸지 마라. 안 통한다. 으차. 아, 제발요. 으차. 으아. 다 왔어, 다 왔어, 제발. 으차. 꺼져. 후, 클리어. 이건 뭐지? 어? 불탔는데? 뭐 태웠나 내가? 어? 칼을 태워? 왜? 가방도 태워. 증거인멸해 설마? 와, 이 새끼 봐라. 용의 주도한 거 봐라. 오, 밝아. 지하실로 가. 지하실로 가! 여긴가? 여기 너무 위험하지 않니? 구름사다리 여기 건너다가 이제 이빨 깨지고 그런다고. 에? 또 구름사다리야? 언제까지 내려가? 으아, 씨, 베놈! 진짜 베놈이다! 나 지하실로 내려가고 있어. 얘가 치킨 열차 보내줬는데? 머리야. 하지만 난 초인이기 때문에 죽진 않지. 어? 풍선들이다. 뭔 풍선이 이렇게 많아? 오, 쉣! 자이로 들어! 어? 2시 15분. 다들 2시 15분을 가리키고 있어. 2시 15분에 무슨 일이 있었다니. 빈 프로젝트인가? 뭔가 프린터기 같은데? 내 친구를 죽인, 그리고 나를 죽인 가해자들은 6명이나 있어. 그리고 너야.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이거 주인공이 범인 같더라니 그냥.
야, 저항하지마 임마. 넌 그냥 죽어 임마. 이 청춘 가득한 하늘은 뭐야 또. 한국에는 이런 하늘 없어. 설마 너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니? 어딜 그렇게 가? 키는 또 왜 이렇게 작아? 여기 초등학교인가 설마? 지하실에 뭐가 있어? 아니, 죽이게 한 것도 아니고 죽인 거야? 와우. 1402호. 어? 가족 일가족 몰살? 씨. 야, 카메라 들기. 그냥 증거 다 경찰한테 넘겨. 너는 그냥 임마. 어? 미안하다. 그거 알아? 나는 사실 걔네들 때문에 죽은 게 아니야. 내가 죽은 이유는 그것은 상관없는 이유야. 하지만 나는 너를 말리지 않았어. 저 녀석들은 너와 나를 괴롭혔고 너를 죽였다는 것은 어? 잠깐만, 내가 죽었나? 하지만 너는 선을 넘었어. 너는 시체들의 사진을 찍어서 그들의 부모에게 보냈어. 어? 그들은 잘못 키웠다는 이런 이야기를 만들게 했다는 그런 이유로. 그것도 모자라서 넌 말을 말자. 너가 그늘 속에 영웅이라도 된 것 같아? 내가 살인을 저질렀나? 넌 그냥 망상에 빠진 미치 맞네. 1년을 기다린 그 시간이 너무 아깝다. 지옥에나 떨어져. 야, 지옥인가? <laughs> 뭐야, 진짜 지옥이야? 하! 아, 이거 왜 이렇게 짜치냐? 하! 이거 지옥인가요? 오, 쉣! 베놈이 끌고 간다. 아, 오케이. 뭐 이렇게 해서 자, 지금까지 엠버 플라이어였습니다. 잘했습니다. 끝!